하나님 말씀 호세아 팔 장입니다. 호세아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대적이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무리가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실어버렸으니 대적이 저를 따를 것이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리웠느니라. 내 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저희가 어느 때에야 능히 무죄하겠느냐. 저희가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히지 못할 것이요 설혹 맺힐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저희가 홀로 처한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연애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에브라임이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저로 범죄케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게 드리는 제물로 말할지라도 저희가 고기로 제사를 드리고 먹거니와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저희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저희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일깨워 주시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알듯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상 중에도 기회를 주시고 돌이켜 살기를 바라시며 긍휼을 베풀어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짓밟고 죄악을 돌이키지 않고 거듭거듭 죄악으로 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결국 심판의 매를 드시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이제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통하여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 임박한 심판의 이유를, 원인을 오늘 세 가지로 분명히 일깨워 주십니다. 첫 번째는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실어버렸으니 대적이 저를 따를 것이라. 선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선이 싫어졌다. 악에 빠져서 선이 싫어졌다. 이것처럼 무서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였을 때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지요. 네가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리느니라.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으면 행하고 뭐 못하면 못하는 것이가 아닙니다. 선한 하나님을 믿고 선한 양심에 회복되어서 선을 행치 아니하면 우리는 죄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죄악을 보지 않는다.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죄악이 싫어져야 돼요. 죄악이 참 치가 떨리도록 예, 싫어져야 돼요. 선을 행하는 마음과 은혜를 우리가 새겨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참으로 목마른 자에게 냉수 한 잔 대접하는, 할 수 있는 모든 일에서 선을 부지런히 행하며 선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생애가 이어져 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가 오늘 사 절 뒷부분에 보면 저희가 또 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파멸을 이루리라. 창조주 하나님을 밀어버리고 우상에게 예, 절하며 찾아가는데 그 까닭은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항상 그런 것이지요.
자기를 버리고, 예, 자기를 부인해야 할 그 신앙의 삶에 언제나 자기가 먼저 있는 거예요. 내 좋은 대로, 내 편한 대로, 내 원하는 대로 자기를 위하여 살아가는 모든 신앙은 결국 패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말씀을 쫓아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영원에 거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선을 싫어하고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이런 패역함 속에 가장 큰 패역함이 일어납니다. 십이 절에 보면 내가 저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저희가 관계없는 것으로 여기도다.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을 위해 말씀을, 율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만 행복하고 그 마지막이 아름답고 존귀한 인생이 된다. 우리를 위해서 율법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나의 삶과는 관계가 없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가벼이 여기는 거지요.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와는 관계없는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이 참담한 북이스라엘 백성들, 결국 패망에 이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새벽 제단에 정성을 쌓아가는 우리들 늘 마음속에 새기듯 사람이 귀를 돌이켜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하나님께서 일깨워 주시지요. 기도의 자리, 이 정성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말씀을 생명과 같이 마음에 새겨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뜻대로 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